안녕하십니까. 이영옥 의원입니다. 지난 사월 이십구일부터 십육 일간 개최된 제이십구 회 여주 도자기 축제에 삼십팔만여 명의 많은 내방객을 유치하는 성공적인 축제로 이끄는 데 수고를 아끼지 않으신 원경희 시장님을 비롯한 팔백사십여 명 공직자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공직자 여러분들의 이러한 지역 발전과 시민 행복을 위한 큰 노력에 힘입어 여주시가 명실공히 대한민국 관광문화의 중심지로 발돋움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정질문 드리겠습니다. 여주시 문화원 원사 건립이 시급히 요구되는데 원사 건립에 대한 여주시의 추진 방안은 무엇인지에 대하여 시장님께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본 의원이 제이십육 회 임시회의 때 오 분 발언을 통해 지적했듯이 여주문화원은 천구백육십칠 년 오월 개설하여 현재 이르기까지 문화원 원사가 마련되지 않아 이곳저곳을 여섯 번이나 옮겨 다니며 이사를 하였음에도 구십오 제곱미터 사무실 하나밖에 없는 현 실정입니다. 문화원 회원 일천여 명은 염원합니다. 아니, 십이만 여주 시민이 문화의 도시 여주, 세종대왕의 얼이 숨쉬는 여주를 드높이게 될 문화원 건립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여주시의 더 큰 꿈과 미래를 내다보며 문화원 원사가 조속히 건립되기를 염원하고 있습니다. 시장님께서는 조속히 여주시 문화원 원사 건립 계획에 대한 추진 방안에 대하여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여주시 관광택시 운영과 관련하여 시장님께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 삼십일 기준 경강선 이용객 현황을 살펴보면 여주역 이용객 십오만 육천삼백육십 명, 일일 평균 오천이백십이 명, 세종대왕릉역이 이용객 이만 삼백팔십육 명, 일일 평균 육백칠십구 명으로 여주역과 세종대왕릉역을 이용하는 사람은 한 달에 약 십칠만 칠백사십육 명, 하루 평균 약 오천팔백구십일 명 정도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세종대왕 순환버스는 올해 두 대를 증차하여 네 대가 일일 코스, 일 코스, 이 코스로 나누어 일일 팔 회 운행하며 배차 간격은 약 한 시간으로 운행되고 있습니다. 이용각, 이용객 현황을 살펴보면 사월 삼십일 기준 사천이백육십팔 명으로 일일 평균 약 백사십이 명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사월 기준으로 볼 때 이용객 중 관광순환버스 이용객은 이 점 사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렇다면 한 달 기준으로 약 십칠만 이천사백칠십팔 명, 일일 평균 오천칠백사십구 명이 도보나 택시, 시내버스 아니면 자가용으로 이용했던 것으로 파악됩니다. 목적지와 시간이 맞지 않으면 관광순환버스를 이용할 수 없을 것입니다. 때문에 방문객의 동선과 원하는 시간에 이용할 수 있는 교통수단의 확대가 필요합니다. 존경하는 시장님, 관광 인프라 구축을 위하여 관광 택시를 공모 선정하여 예약제로 운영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관광 택시를 선정할 때 기사님들이 여주시 관광지에 대하여 간단한 해설을 덧붙여 준다면 다양한 계층의 방문객에 대한 알찬 여행이 되는 것은 물론 여주시의 관광 프로그램 운영에 만족하며 다시 찾고 싶은 여주시를 만드는 일에도 일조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여주시의 관광택시 공모제 운영 방안에 대하여 시장님께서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전봉동 부영아파트 입구에서 상가지구 방향 좌회전 차로 개설 방안에 대하여 시장님께 세 번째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부영아파트 건너편 전봉동 사백이십구 다시 백십이 번지 일원에는 다세대 주택 구십오 동을 비롯한 이천여 가구의 점포수 약 칠십 개, 칠십 개 정도가 밀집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입주하신 분들은 대부분이 직장인이나 신혼부부 등으로 바쁜 생활을 영위하며 살아가는 젊은 세대로 구성된 밀집 주거 상가 지역으로서 하루 유동인구가 일만여 명이 넘고 있습니다.
이곳의 주민들이 시내에서 귀가하거나 혹은 주변 상가를 방문하려 하려면 부영아파트 건널목을 지나 코카콜라 정문 앞에서 유턴하여야 하는데 교통량이 많을 때에는 좌회전 차로가 짧아 위험하기 그지없고 교통사고 또한 자주 발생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부영아파트 입구에서 시내 방향 좌회전 차로 개설이 시급히 요구되고 있는데 추진 방안에 대하여 시장님께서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소양천변 공영주차장 설치 필요성에 대하여 시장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십이만 여주 시민의 쾌적한 삶의 질을 향상을 위해 노력하는 행정에 있어 공영주차장 설치 사업은 주민의 생활 편익을 증대하는 중요한 사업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이제 일 가구 일 차량 시대를 넘어 세대원까지도 차량을 보유하고 있는 가구 수가 증가하고 있고 여주시 또한 예외가 아님을 요즘 들어 폭주하는 주차 관련 민원으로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얼마 전만 해도 여성들은 가사일에 집중하며 사회활동이 비교적 적은 편이었지만 근래 들어 여성들의 사회 진출이 급격히 증가하고 성별 연령에 관계없이 소득 수준이 높아지면서 여성의 차량 보유 또한 일반화되어 공영주차장의 필요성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우리시 주차장 추진 계획을 살펴보면 보건소 주차장 주변 토지에 국비 육억을 확보 이천십팔 년도에 조성될 예정이고 금년도에는 세종대왕역 신지 일, 이 일대 삼칠오 아울렛 건너편에 구억 원의 예산으로 주차장이 실시 설계 중에 있으며 가남, 가남읍 태평리 파출소 옆 국유지에도 주차장이 조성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여주 시내에서 현재 주차 문제로 민원이 가장 많이 발생되는 곳은 창 이 통, 삼 통인 소양천변 소양로 일대입니다. 이곳은 단독주택과 다세대 주택의 밀집 지역으로 천여 세대에 이천여 명이 거주하고 있으며 거주하는 주민 차량을 비롯한 다수의 많은 차량이 운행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주변에 마땅한 주차장이 없어 거주민이나 내방인들이 차로의 한쪽 차선을 거의 점령하고 있는 관계로 일반 차량의 정상적인 교행이 힘들어 시민의 불편과 불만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시장님, 이곳의 시급한 주차난 해결을 위해 여주 우체국 건, 건물 뒤에서 도장교까지의 소양천을 일 차, 이 차로 나누어 부분 복개식 주차장을 설치할 필요가 꼭 있다고 보아지는데 이에 대하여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하리 재래시장길의 포토존 조성 방안에 대하여 시장님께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주시의 하동 재래시장은 여주시만의 특징적인 상징물이 부족하고 공공시장으로서의 제반 여건이 열악하며 경기 침체로 인한 주변 상인분들의 삶이 점점 힘들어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경강선을 타고 여주를 찾는 사람은 일일 평균 약 오천팔백구십일 명에 한 달 약 십칠만 육천칠백사십육 명이지만 장날 이외에는 하동 재래시장을 찾아올 이유가 없습니다. 재래시장 활성화를 위한 관광문화 사업의 일환으로 구순화당 앞부터 여주 농협까지의 시장 도로 약 이백이십칠 미터 구간에 포토존 거리를 조성하여 다시 찾고 싶은 머물고 싶고 즐기는 여주, 여주 재래시장의 이미지를 널리 홍보할 필요성이 있다고 보아지는데 이에 대해 시장님께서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시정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